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주제, 바로 부채와 사람들 사이의 심리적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한 달에 천 달러의 예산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한 번도 당신을 실망시킨 적이 없는 친구가 찾아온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그 친구를 잘 알고 여러 번 연락을 주고받았으며 모든 일이 항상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친구가 한 달 동안 오백 달러를 빌려달라고 합니다. 문제는 얼마나 빌려줄 것인가입니다. 그리고 어떤 조건에서 빌려줄 것인가? 신중하게 생각해 보세요. 친구에게 얼마나 빌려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돈을 빌려줄 때 왜 손해를 보는지, 그리고 왜 그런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친구가 갑자기 부정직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인생은 언뜻 보기보다 훨씬 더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친구가 당신에게 다가와서 아이에게 급히 비싼 약을 사야 한다며 오백 달러를 빌려달라고 부탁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는 아이가 심각한 상태로 집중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 돈이 급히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알면서 당신은 그에게 빌려주지 않겠습니까? 물론 당신은 그에게 빌려줄 것입니다. 당신은 생각할 것입니다. 나는 도와야 합니다. 글쎄요. 결국 저는 천 달러가 있으니까 친구를 돕기 위해 가능한 금액의 절반을 주는 것은 어렵다고. 게다가 그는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는 정말 급하게 돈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약속한 대로 한 달 후에 그에게 오백 달러를 받으러 갔고 그가 친구, 아이가 수술을 예정했는데 이제 일만 달러가 더 필요해 라고 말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말해 보세요. 당신은 당신의 오백 달러를 요구할 수 있습니까? 사실, 정직함은 여기서 의미가 없습니다. 친구가 당신을 실망시키지 않았고 그는 빚을 거부하지 않았지만 당신은 자신의 돈을 돌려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정직함은 우리를 속입니다. 제 친척 중 한 명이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제 부동산, 아파트를 임대할 기회를 달라고. 하지만 그는 제가 왜 거절했는지 매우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아파트는 실제로 장기 임대였기 때문입니다.
제 입장을 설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가까운 친척, 특히 제가 정서적으로 애착을 느끼는 사람에게 매달 월세를 받는 것보다 거절하는 게 더 쉬울 겁니다. 그는 제가 아니라 자신이 불편해할 거라는 걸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는 분명 괜찮은 사람이지만 가까운 친척과 거래할 수는 없습니다. 관계가 망가질 겁니다. 가족 내에서 상품과 화폐의 관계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이는 필연적으로 증오, 누락, 관계 왜곡을 야기합니다. 따라서 그런 요청에 굴복하기보다는 단호하게 거절하는 것이 낫습니다. 상품과 화폐의 관계 왜곡은 인간관계를 방해합니다. 가까운 친척이나 친구에게는 용납될 수 없는 임차인 임대인 고객 시스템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괜찮은 사람은 요청할 권리도 없고 거절할 권리도 없는 사람입니다. 이는 매우 미묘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시장에서 장사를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당신의 옛 동료, 동료 상인이 당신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들어보세요. 우리는 이십 년 넘게 알고 지냈어요. 십 년 동안 한 번도 당신을 실망시킨 적이 없어요. 우리는 함께 일하며 서로를 도왔죠. 사업 아이디어가 떠올랐는데 이제 해외 어딘가 중국에 좋은 제품이 나와서 일만 달러 대출이 필요해요. 당신은 그 사람을 신뢰하는 것 같아요. 그에게 돈을 빌려주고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제품도 잘 팔리죠. 그러다 계약서에 따라 돈을 돌려받을 날이 거의 다 왔어요. 그런데 갑자기 친구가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를 당해 죽었어요. 그가 당신을 속인 걸까요? 아니에요. 그는 이자를 붙여 모든 돈을 돌려줘야 하는 순간을 보지 못하고 죽었을 뿐이에요. 그는 당신을 속인 게 아니라 채권자인 당신이 돈을 돌려받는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친구가 어떤 이유로 감옥에 갔거나 국경에서 물건을 싣고 갇혔을 수도 있고요. 그는 당신에게 돈을 갚는 것을 거부하지 않아요. 그는 감옥에서 나오면 꼭 다 갚을게요 요라고 말하죠. 형식적인 기준으로 보면 그는 괜찮은 사람이에요.
사람이지만 채권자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자, 친구 여러분. 누가 진정으로 괜찮은 사람일까요? 이 사람은 요구할 권리가 없는 사람입니다. 은행이나 다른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야 하지만 가까운 친척이나 친구에게는 그런 돈을 빌리지 마세요. 괜찮은 사람인 당신은 요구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괜찮은 사람인 그는 진정한 친구로서 거절할 권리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과 내가 전당포에 가거나 대출을 받을 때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들은 당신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묻지 않습니다. 그들은 항상 담보를 요구합니다. 왜 그럴까요? 대출 사업은 수천 년 동안 존재해왔고 금융에 전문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미래를 보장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우리를 어떻게 대했는지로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압니다. 그들은 과거에 항상 우리를 잘 대해줬고 우리는 그들의 말을 그대로 믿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미래는 단순히 그 사람의 말에만 좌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일주일, 한 달, 일 년, 오 년 후 우리의 미래에는 수많은 요소가 영향을 미칩니다. 창고에서 물건이 불타버렸을 수도 있고 돈이 도난당했을 수도 있으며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전당포와 은행은 이를 이해하고 담보, 아파트, 자동차 또는 기타 가치 있는 것을 받거나 보증인, 대출인에게 문제가 생길 경우 돈을 돌려줄 의무가 있는 사람을 고용합니다. 은행은 안전한 상환액을 계산하고 총 부채 부담, 부양 가족의 존재 여부, 그리고 수백 가지 다른 요소를 고려하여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친구나 친척에게 돈을 빌려줄 때 그것이 아무리 좋든 나쁘든 우리는 미래의 모든 상황을 고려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그 사람이 말한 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분명 친구에게 돈을 빌렸다가 아직 갚지 못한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부정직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그들은 단지 자신의 삶이 어떻게 변할지 몰랐을 뿐입니다. 위험을 계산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러니 담보를 잡는 것은 그 사람이 나쁘기 때문이 아니라 누구도 미래를 보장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최선을 바라지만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고 항상 부정적인 상황을 계산하세요. 친구를 잃고 싶다면 돈을 빌려주세요 라는 유명한 말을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 우리는 친구를 돕는 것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친구를 잃는 걸까요? 다른 속담에 지옥으로 가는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 있다 라는 말이 있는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친한 친구에게 소액의 돈을 빌려주었다면 친구는 당신과 눈을 마주치는 것이 부끄러워서 당신을 피하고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을 만나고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부끄러워서 당신을 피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친구를 잃었습니다. 그는 부정직하다고 말할 것입니다. 그래요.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친구가 부정직하고 사기꾼으로 판명되더라도 그는 결코 그것을 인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가 자신을 정직하고 품위 있다고 여기고 이를 스스로 납득시키려 합니다. 그는 당신이 나쁜 사람이라고 스스로 납득시키기 시작합니다. 이후 그는 자신의 눈에 어떤 사람일까요? 맞습니다. 정의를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친구에게 돈을 빌려주었고 그는 당신의 뒤에서 당신이 얼마나 나쁘고 부정직한지 모두에게 떠벌립니다. 한 남자가 당신의 모든 공통 친구들 앞에서 당신에게 진흙을 던집니다. 당신은 당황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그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돈을 빌려주었는데 이제 와서 내 뒤에서 험담을 하다니? 왜 이러는 거지? 사실 그가 이런 짓을 하는 건 내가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양심을 달래야 하기 때문이야. 그리고 양심이 그래, 정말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에게 돈을 줄 필요는 없어 라고 말할 때까지 내 신용을 떨어뜨릴 거야. 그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진정할 거야. 돈을 주지 않아도 돼서 다행이야. 우리는 또 친구를 잃었어. 자, 모든 걸 알고 이 영상을 들었다고 가정해보자. 이제 담보 없이는 누구에게도 돈을 줄 수 없다는 걸 알게 된 거야. 예를 들어, 친구나 가까운 친척이 어린 자녀들과 함께 사는 유일한 아파트를 담보로 잡았다고 하자. 그런데 그가 제때 돈을 돌려주지 못하게 됐어. 어떻게 할 거야? 그의 아파트를 빼앗을 거야? 길거리에서 모두 쫓아낼 거야? 물론 아닙니다. 당신은 양심적인 사람이고 친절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담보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전히 그것을 수집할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양심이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론, 가까운 친척에게 돈을 빌려줄 수 없습니다.
선물로만 무료로 줄 수 있습니다. 약간의 손실이 상관없다면 빌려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안 됩니다. 그렇게 적은 금액으로 당신 앞에 누가 있는지 알아낼 수 있다면 신께 감사드립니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요청하는 사람은 이것을 느끼고 이해해야 하며 사랑하는 사람에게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빌릴 때는 다른 사람의 것을 가져가고 당신은 당신의 것을 갚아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불가피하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채무자는 채권자에 대한 약간의 증오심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세입자는 아무리 품위 있고 정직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불가피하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집주인, 집주인에 대한 약간의 증오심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까운 처남, 친척에게 아파트를 임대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그와의 좋은 관계를 잃지 않기 위해 최선의 의도에서. 왜 의도적으로 인위적으로 소개합니까? 금전적, 재정적 문제가 가족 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칠까요? 어쩌면 친구를 잃고 싶으면 돈을 빌려줘라 라는 말이 맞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돈은 권력이고 권위입니다. 사람들은 돈과 권력에 쉽게 시험받고 심각한 시험입니다. 만약 아직 갚지 못했다면 이것은 당신에게 교훈이 될 것입니다. 분명 무언가를 가르쳐 줄 것입니다. 이 글을 통해 가장 먼저 배우게 될 것은 담보나 보증이 필수적이었다는 것입니다. 투자를 포함한 모든 투자에서 돈을 잃는 것은 교훈으로 여겨야 합니다. 자신의 실수를 통해서라도 앞으로 더 현명해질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 덕분에 저는 오백 달러만 잃었고 몇 년 후 누군가에게 돈을 빌려주려고 했을 때는 오만 달러가 아니었습니다. 친구 여러분, 이 모든 것은 투자 상품, 증권, 채권에도 적용됩니다. 간단한 예를 통해 채권 투자 시 인간 심리와 위험 계산 원칙을 설명하고자 했습니다. 자신의 실수에서 배우는 것보다 다른 사람에게서 배우는 것이 낫습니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